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 차 방정식입니다. 여기 대해서 에프엑스가 영일 때 서로 다른 두 식은 알파 베타라고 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조금 지정할 수 있는데 어차피 이 친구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이기 때문에 뭐 최종적으로는 근계를 볼 겁니다. 근계를 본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란 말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 일단 먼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영이 됐을 때 에프엑스가 영이 됐을 때 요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있지. 그럼 요 에프엑스를 요렇게 줄 수 있겠죠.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로 줄 수 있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둘 수, 둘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친구들을 좀 활용할 건데, 자, limit x가 어디로 가고 있어? 알파로 가지. 알파로 갔을 때 x 빼기 알파가 여기 있고, 여기는 지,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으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겠지. 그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요, 여기에 마이너스 x 넣어. 마이너스 x 넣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 첫 번째만 먼저 적었습니다. 첫 번째만. 자, 요때 내가 뭐 어디로 보내야 돼? x를 알파로 보내야겠지. x를 알파로 보냈을 때 모양인데, 근데 먼저 우리가 약분이 되지. 여기 x 빼기 알파가 여기 있죠. 얘랑 누구랑 약분될까? 얘랑 요렇게 약분되겠죠. 이렇게 약분됩니다. 약분되면 극한값은 내가 알파를 보내야겠죠. 그러면 여기 알파, 알파, 알파를 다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가 한 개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우리 마이너스로 묶을게. 여기도 마이너스 묶고 여기도 마이너스 묶으면 상쇄되겠죠. 상쇄됩니다. 상쇄되면서 여기 알파, 그러니까 아, 이 알파겠죠. 여기 알파로, 알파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알파인데 알파로 묶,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이 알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x 더하기 베타였지. 그러면 알파로, 알파 넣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식의 극한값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두 번째 식은 밑에 적을게요. 두 번째 식은 밑에 두 번째. 자, limit x를 어디로 보내? 베타로 보냈을 때, 베타로 보냈을 때 x 빼기 베타고 여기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되고, 이것도 똑같죠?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또 베타로 보내기 전에 먼저 얘 약분을 시킵니다. 이렇게 약분시키겠죠. 그럼 베타로 보내면 여기 적어볼게요. 베타 빼기 알파고, 그 다음에 베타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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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을 겁니다. 그럼 얘는 x 플러스 알파 되고 x 플러스 베타 돼가서 이 베타, 이 베타 한 개랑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뭐 하래? 이제 더하기 하래. 자, 곱셈 공식 변형 문제입니다. 더하기 하래. 더하기 합니다. 자, 더하기 했을 때 좀 공간이 조금 없으니까 지우고 갈게요.
이렇게 지우고, 자, 두 개 더하래. 더하래. 더하면 공통인수가 뭐가 보일 겁니다. 뭐가 보이지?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더하기 베타가 보이고, 자, 얘는 근데 마이너스를 묶을게요. 마이너스를 묶어서 여기 뒤쪽에 마이너스를 줄게요. 뒤쪽에 마이너스 줄게요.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묶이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빼기 베타가 묶이고, 자, 여기는 그대로 이 알파, 이 알파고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이 베타죠. 마이너스 이 베타입니다. 정리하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한 개 있고, 얘 정리하면 두 배의, 자, 두 배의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참 결국에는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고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을 구하래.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나왔죠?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얘 값은 이겠죠. 그럼 사 곱하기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을 구하래. 자, 그러면 여기서 곱셈 공식 변형을 할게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빼기 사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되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니까 사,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사, 그래서 이 값은 팔, 요 값은, 아, 쏘리, 요 값은 팔이죠. 요 값은 우리가 숫자 팔이겠죠. 그래서 결정답은 정답은 삼십이 이렇게 될 겁니다.